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예, 이 시간 설교 제목을 들으시면서 어, 생각나시는 것이 있을 겁니다. 혼인 예식이 생각이 나죠. 본문과 본문 설교 제목은 혼인 예식의 주례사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가정을 이루어 새 출발을 하는 한 쌍의 부부에게 이 본문의 말씀 그리고 이 제목이 가장 최고의 권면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은 한 가정의 행복 차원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이 창조의 완성에 이르는 놀라운 비밀을 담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간의 타락 그리고 구원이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창조의 궁극적 완성을 위한 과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내용이 잘 전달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전 시간의 내용을 다시 정리해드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의 궁극적 완성을 이루시고자 하는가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의 마지막 절인 삼십일 절에는 창조의 육 일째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으로 어, 마무리가 됩니다. 창조의 역사가 육 일로 마감이 됐다는 이야기죠. 그런 후에 제칠 일째 하나님께서는 안식하셨습니다. 이런 사실은 우리에게 태초에 있었던 창조 사역으로 이 세상이 완전하게 지어졌다라고 하는 인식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의 창조가 창조의 완성이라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 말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어떤 부분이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그 태초의 창조의 사건이 완전한 것이다. 완전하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것은 맞는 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게 무슨 말씀이겠어요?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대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절이 바로 이 세상이 완전하게 창조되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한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태초에 지어진 세계가 창조의 완성이라 말은 잘못된 것입니다. 도리어 창조의 시작이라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연합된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다는 자유가 전제되어야 때만 그 말이 성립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는 이 자유, 이 자유를 가지고 기꺼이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것이 진짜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사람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바르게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 지식 없이 그냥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말하는 것은 이건 참된 사랑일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랑은 유혹이 오면요, 언제든지 넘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갑돌이와 갑순이가 사랑에 빠졌어요. 그래서 갑돌이 마음은 갑순이뿐이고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밖에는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그 동네에 칠복이가 놀러를 왔어요. 그리고 그날 갑순이는 칠복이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갑순이가 갑돌이를 사용하, 사랑한 것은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남자는 갑돌이 하나밖에 없다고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렇지 않았죠. 갑돌이 말고도 많은 남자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남자들을 다 바라보니까 걔 중에 제일 못난 게 갑돌이였어요. 어떻게 갑돌이를 사랑할 수 있겠어요? 자, 이것은 옆 동네 갑순이 이야기예요. 어느 동네 이야기라고요? 네, 옆 동네 갑순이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 동네 갑순이 이야기를 해봅시다. 갑돌이와 갑순이가 사랑에 빠졌습니다. 어느 날 동네에 재벌 이 세일 뿐만 아니라 정말 너무 잘생긴 그런 칠복이가 놀러를 왔습니다. 칠복이는 갑순이를 보자 갑순이에게 마음이 쏙 빼앗겨서 갑순이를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온갖 달콤한 말을 다 하고 엄청난 선물 공세를 퍼붓습니다. 자, 우리 동네 갑순이는 어떻게 했을까요? 예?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예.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녀는 이 세상에 많은 남자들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비교할 때 갑돌이가 칠복이와 비교 대상이 안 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갑돌이가, 갑, 이 칠복이가 월등히 뛰어납니다. 그러나 갑순이의 마음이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갑돌이를 깊이 사랑했기 때문이고 오직 갑돌이만이 자신을 가장 행복하게 해줄 남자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태초에 지어진 아담과 하와는 죄 없는 존재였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검증되지 않은 것이었다 이 말이에요. 아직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깊이 알지도 못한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태초에 지어진 아담과 하와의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확고부동한 사랑을 갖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깊이 알게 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태초에 지어진 세상을 창조의 완성이라 말하지 않고 창조의 시작이다 라고 말을 하는 이유입니다. 이 세상 창조의 궁극적 완성은 어느 때 이루어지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고 그분을 향한 확고부동한 사랑을 가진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 세상 창조의 완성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선악과와 관련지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아멘하는 사람이 되는 것. 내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하는 이 의지를 기꺼이 하나님께 양도해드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이 창조의 완성이에요. 산상설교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뜻이 뭐죠? 하나님의 뜻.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소리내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지상 만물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지상 만물을 다스리는 왕이 되게끔 사람을 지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왕이 되어서 지상 만물을 다스리는 자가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뜻인 거죠. 그런데 다음 절에 매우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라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거죠?
그냥 남자 혼자 창조하셔도 되고 여자 혼자 창조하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과 연합하는 비결이 담겨져 있고 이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다스리는 비결이 담겨져 있습니다. 태초에 아담이 혼자 지어졌을 때 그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잘 몰랐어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어주셨죠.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후에 그의 갈빗대 중 하나를 취하서는 그걸 가지고 여자를 만드신 거예요. 여자를 데리고 아담에게 갔더니만 아담이 소리를 지르고 너무 기뻐서 난리가 납니다. 뭐라고, 뭐라고 외칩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더 미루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에덴 동산 예식장에서 바로 그냥 혼인 예식을 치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혼인 예식에서 주신 말씀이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더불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둘이 한 몸을 이루어라. 하나님은 그렇게 축복하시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오 절은 그들이 한 몸을 이룬 사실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두 사람은 깊이 사랑하였고 깊이 연합을 했습니다. 둘 사이에는 어떤 거짓도 어떤 숨김도 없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그들의 속마음이 훤히 다 드러나 보이는 벌거벗은 모습이었지만은 부끄러움이 서로에게 전혀 없었다는 이야기. 온전하게 하나가 됐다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가 무엇인가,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의도하신 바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좀 느껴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 두 사람이 서로 깊이 사랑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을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한 몸으로 연합되기를 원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지으시되, 만물을 지으실 때 사랑으로 지으셨어요.
이 세상을 지극히, 만물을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의 마음으로 모든 피조물들을 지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은 어떻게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아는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사랑으로 다스린 자가 되게 해 주신 것입니다. 물론 그 사랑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수직관계에서의 사랑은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수평적인 관계의 사랑은 어떤 것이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그리고 사람과 자연과의 사랑은 어떤 거예요? 사람이 자연을 사랑으로 돌보는 것. 자, 이렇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현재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요, 진짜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사용하다가 없어져 버릴 것이죠. 천국에서 영원히 누리게 될 진짜의 우리의 것을 준비하기 위한 잠시 잠깐의 대용품에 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에 대용품을 주시면서 바라시는 것이 뭡니까? 이걸 가지고 뭐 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자가 되라. 이것 하라고 이 대용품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바르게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비교하고 경쟁하고 다투고 싸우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우리가 힘써야 될 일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금그릇 되는 것, 은그릇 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나무 그릇이어도 상관이 없고 질그릇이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요? 그것은 진짜 우리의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잠시 잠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의 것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진짜 우리의 것을 빛난 그 놀라운 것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잠시 잠깐 대용품으로 주신 것에 지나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싸운단 말이에요. 그것 가지고 내가 잘났니 못났니라고 비교를 한단 말이죠. 핵심은 금그릇이 되느냐 은그릇이 되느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이 깨끗한 그릇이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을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끝으로 천국이 어떤 곳인지 하는 것을 말씀드린 것으로 이 설교를 맺으려고 합니다. 제가 어떤 교우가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목사님, 저는 천국을 생각할 때 갑갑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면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며 살 것 아닙니까? 근데 처음 얼마간은 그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하는 그 시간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영원히 지속돼야 된다면 지루해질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삶, 지루해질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제 아내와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적절한 답을 얻었습니다. 저는 제 아내와 연애를 칠 년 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제 아내 만난 때부터 연애를 한 것입니다. 칠 년, 칠 년 지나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고, 결혼 생활이 이제 이십이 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이 전혀 지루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하는 까닭에 너무나 행복해요. 저는 옆 동네 갑돌이가 아니라 우리 동네 갑돌이인 것 같습니다. 세상에 어느 누가 와도 제 아내만 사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연약하기 그지없는 사람의 사랑도 이렇다면 완전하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신의 생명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과 영원히 천국에서 함께 산다면 그 천국에서의 삶이 지루하겠어요? 날마다 기쁨이 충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스릴이 있고 얼마나 내일이 기대가 되고 얼마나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기쁨으로 가득 찬 삶이 되겠습니까? 전 천국에서의 삶을 생각하면요, 기대로 인해서 온몸에 소름이 돋아요. 우리 중고등부 설교하면서 제가 소름을 돋는다 하는 것을 표현하면서 이렇게 딱 담아냈어요. 소름이 뚝뚝 떨어져서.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천국에서의 삶을 소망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심으로 천국에서의 삶을 이 세상에서 미리 맛보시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길이 뭐라고요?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 깊은 사랑의 연합을 이루고 그 사랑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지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이 세상의 자연 만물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때, 여러분, 우리는 아직 가보지 않은 천국이지만 그 천국을 앞당겨서 맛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천국을 실현하십니다. 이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 있으시길 바라고 영원한 천국의 승리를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